플레이. 잠시만, 잠시만요. <clears throat> 에이. 오. 나이스 리.
아, 죄송합니다.
Nice, nice. Nice, 홍규 잘했어. 못 봤어, 못 봤어.
맞는 것 같아. 응. 안 불렀어, 안 불렀어! 응? 손 안 썼잖아.
아니야, 요 이런 데 부딪혔을 수도 있고. 이쪽인가?
어깨, 어깨 부딪혔는구나.
이쪽인가?
어깨, 어깨.
아, 이게 같은 길을 하나는 들어가려고 한 명은 막으려고 하니까 그게 같은 길로 들어, 에, 눈으로 들어왔어, 어깨가. 동훈, 키, 동훈이랑 키 차이가 있다 보니까 어깨가 눈, 눈으로 들어.
응.
눈 돌아가서
왜 계속 다들 이렇게 눈을 맞는 거야?
눈 맞으면서 이렇게.
아, 그냥 이 점 줘. 아, 씨발.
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잠깐 다 일로 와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볼 타임.
타임, 타임 저희 타임 할게요.
저희 타임 하나 할게요.
이거 꺼?
응, 지금 스톱해줘.
이거 꺼?
아니, 안 끄면 안 돼.
흘려야 되잖아.
예.
야, 그냥 이 점 줘. 뭐, 씨발, 그, 물어봐, 그거를.
끊어도 돼, 끊어도 돼. 이게, 이게, 이렇게.
야, 동훈아, 잠깐만. 잠깐, 우리 얘기하고.
이게
내가 시작이긴 한데.
지금 계속 이렇게 되면 또 무서워, 진짜.
이러면 다음에 안 와.
우리의 시간 끌고 괜히 무리해서 상관없어. 음. 우리도 조심해야 돼. 공격할 때. 무리한 공격하지 말고.
손 얼굴로 안 가게.
어.
아니, 그거 우리가 당했다고 생각해봐.
이십사 초 다 써, 공격.
우리 돌파하고 있는데 그 돌파 라인 아래로 들어가면 어떡해. 아, 돌파하는데 그 아래로 박으면 어떡하냐고. 하지 마, 이거.
좀 위험했어. 좀 위험한 건 맞아.
조심, 조심, 조심. 서로 안 다치게 하자.
우리 파울이, 파울 아니야? 우리 파울인 것 같아.
우리 파울 아니야, 너.
들어와. 마무리 나.
안 다치게.
아, 그 쉬지 못하고 바로 가야 되네.
어? 왜?
이케아 가야 돼.
너도 이케아냐?
와이프랑 아기, 애기 지금 이케아 있어.
서준이도 이케아 간다는데. 이케아 맞나?
뭐 사게? 일 점.
천천히 해, 천천히. 좋아.
백코트! 괜찮아, 백코트! 박스! 박스!
오, 사, 삼, 이.
좋았어, 좋았어.
박스. 그렇지, 나이스 박스, 락현이! 좀만 힘내, 좀만 힘내. 어떻게든 우리.
시간 쓰자, 시간 쓰자.
천천히 해. Good shot.
그 백코트들을.
얘들아, 우리 백- 백코트는 좀 해야 돼.
넘어가, 넘어가. Good.
나이스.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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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죽여, 죽여. 두명.
승민아,
삼.
백! 백코트!
야, 도, 야, 동훈아. 들어간 척하고 그냥 웬만하면 주지 마. 왜냐면 잘리면 그냥 괜히 속공만 하니까 움직임 가져가되 그냥 무지해서 안 주고 그냥 시간 써가지고 이렇게 하자.
속공 나가니까. 이십사 시다.
마무리.
시간 다 써도 마무리하면 돼. 네. 무리하게 할 필요 없어. 시간 다. 칠십 대.
이십삼 번 그래도 괜찮은가 보네. 다행이네.
어, 괜찮은 것 같아. 눈 처음에 막 알 맞으면 졸라 아프잖아.
어, 그치, 그치. 다행이네.
저 정도로 이제 아프진 않아.
아, 이거 분위기 위축되지 말자. 나도 미안해, 미안해.
아니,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예, 예,
마무리, 마무리만 잘해.
백코트만 해줘. 어, 마무리만 마무리만 가자.
예. 그냥 확실하게 하고 그냥 수비하자. 어, 어.
어, 마무리만 마무리하면 질 수가 없어.
넣을 건 넣자. 끝까지 해, 끝까지.
KGB 화이팅!
어, 나 그러면 게토레이가 언제 주둥이가 이렇게 작아졌어?
요즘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롯데 쟤한테 물어봐. 롯데 어디 있어? 그 뛰는 애. 걔 뉴런이 들어왔대.
게토레이는
진짜 수비랑 모든 게 좋다는 다 좋다는 거야.
숨만 차해, 숨만 차해! 박스 해주고 도와주고 도와줘!
이제 해야 돼. 육, 오, 사.
저, 저, 쟤, 쟤 왜 저러?
진행, 진행!
잘했어, 잘했어!
아, 슈파울만 하지 말지. 박스! 세 개, 파울 세 개. 팀 파울이다.
아니, 다음부터야, 다음부터야. 이제 네 개야, 다음부터야. 네. 어?
내가 더 숨길라. 난 앞에서 블락 뗄 줄 알고 바로.
아니, 뭐, 뭐 하나 했어, 나는.
아, 앞에서 키 크신 분이 블락 떼는 줄 알고.
아, 난 가려져 있어가지고 얘가 점프를 했는데 어디 갔지? 이 생각했어.
아, 저분 계셔가지고 무서웠어, 나.
요즘에가 겁이 많아졌네. 점수 찍어야 돼?
아, 사진 찍 사진.